안녕하십니까, 김정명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19일입니다. 다시 말할게요. 2025년 10월 19일입니다. 오늘 제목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의문입니다. 시작할게요. 오늘도 시간이 흘러서 저녁이 되었습니다. 저녁이 되면 저와 저희 어머니께서는 601호에서 어슬렁어슬렁 걸어 다닙니다. 저희 어머니께서는 오후 6시가 되면 일기를 한 편 쓰십니다. 그러고 나면 별로 대화를 나누지 않고 어머니와 전 601호에서 그냥 걸어 다닙니다. 저희 가족들과 저희 어머니께서는 저희 인간관계 형성에 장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저에게는 친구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그렇습니다. 그래도 저는 30대 초중반에는 박선생이라는 친구를 사귀었고요. 최근에는 알콩달콩의 아줌마란 친구를 사귀었습니다. 그것도 의문이에요. 어떻게 친구를 그렇게 좀 사귀었는지. 저의 인생은 의문투성이가 되는 것은 바로 저희 인간관계의 장애입니다. 그러한 장애가 있게 된 지도 거의 30년 이상이 된 접니다. 그래도 저는 의외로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뭐 원래 인생이라는 게 의문투성이죠. 왜 내가 태어났는지, 어떻게 이 삶을 살아가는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죽은 다음 어디로 갈 것인지 모릅니다. 저는 모릅니다. 그런데 뭐 이제 그거 불교 진리가 보면 그런 것도 알게 되는 경지가 있다 이렇게도 설명하는데, 근데 그래서 제가 요새 그 불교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불교 공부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이제 뭐 제가 닦는다고 닦고 있는데 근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그 잘 모른다는 게 정답입니다. 그 아직 잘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렵니다. 네, 저 얘기 마쳤고요. 시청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김정명이었습니다.